안녕하세요, 남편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파인딩 블루 십 레벨, 십일 레벨 공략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끄러운 것 같으니까. 여기 한 마리, 그리고 넌 가지타. 아. 여기 참고로 일 레벨 폴로, 플러스 스테이지입니다. 한 대 맞으면 갈 것 같은데. 오케이. 한 대 더 맞았으면 진짜 갈 뻔. 수류탄 컷. 자, 일단 저거 저 주주는 안 하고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일, 삼 레벨 보너스 스테이지입니다. 여기 타주시고. 자, 여기 프레이밍 소드 있었던 데죠. 불검. 오케이. 자, 헬기 씌워? 탈 수가 있네. 타주고 더 안전한 곳에 착륙해주고, 여기에 반성몬 한 마리 더 있기 때문에 컷, 컷, 컷! 어, 컷, 컷, 컷. 컷. 컷이었다. 아, 진짜. 여기 뛰어다니는 블루몬 하기 때문에 바로, 어, 놀래라. 후보고 놀래는 클래스 보여주고, 뛰어노는 블루모니가 있을 텐데. 소 말고 와, 죽었나 보네. 그럼 이쪽으로 가서 요탄 그리고 야, 몇 마리 놓쳤나? 미션이 아홉 마리 잡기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자, 여기는 바로 쇼를 하면 되는데요. 네, 요도탄 쇼를 하면 되는 곳입니다. 컷! 곰돌이 컷! 컷! 오케이. 자, 바로 요도탄 쇼를 해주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귀 막으세요. 지금부터 시끄러운 소리 납니다. 쇼타임! 제가 가장 자신 있는 스테이지가 여기입니다. 딱따구리에도 한 마리 있기 때문에. 와, 열세 발 벌써 다 썼다고? 지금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는 상황. 여기 내려서, 아니, 아, 낙댐인 것 같고. 전 내리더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는 바로 프로즌 스와드가 있는 곳인데요. 자, 일단 곰돌이! 어? 일단 열한 발 바주카포 속을 만든 다음에 이러면 내가 이긴다는 거. 다 죽었어요, 오늘. 여기 아까처럼 얼음쇼를 하면 되는 곳입니다. 슛! 그냥 막 얼음 쏘면은 끝난다.
자, 여기 있었는데 제가 이거 쓰려고 일부러 안 죽인 거고. 컷. 안 죽나 했는데 컷. 공고기 어, 먹어주시고, 자, 자, 여기 공룡이가 보시면은 공룡이가 못 지나간다 하고 있는데 비켜. 못 지나간다 하고 있는데 바우 컷. 여기 꾸꾸를 지나서 컷. 자, 그러면 똑같이 아홉 마리. 자, 곰돌이를 제가 막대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만 실력이 안 좋았던 거고. 아, 그냥 총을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딱 대! 어. 여긴 근데 샷건을 써야 되는 맵이기 때문에. 자, 이제 자폭하게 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자, 공, 공룡! 자, 곰돌이. 그리고 크리스탈 위에도 한 마리 있을 텐데. 와, 죽는 줄. 일단, 죽는 줄. 오케이. 자, 이게 지금 십일 다시 오입니다. 이걸로 안에도 한 마리 있는데, 컷. 여기에도 컷! 어, 총로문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저격으로 마무리. 맞아요. 한 마리는 바로 가죽 카포로다가 마무리! 자, 자, 닭 엄청 많이 잡아야 되는데 안 하고 대망의 십일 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모 한 마리 잡기. 여기 진짜 쉽습니다. 어, 자, 별 먹을 필요 없이 점 다시 하기. 아, 진짜. 어떻게 여기 올라왔지? 아무튼 여기에 가죽카 두 발 쏘면 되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블룸은 한 마리 잡기인데 여기 아무리 저라고 해도 좀 어려워요. 하지만 우리에겐 뭐가 있다? 수류탄 점프가 있다. 자, 여기 에. 우리에겐 뭐가 있다? 수류. 자, 여기서 그냥 여기는 그냥 저격으로 잡으면 돼요. 아, 진짜. 점프! 근데 유리한 깨는 법은 저격 아니면은 오케이. 어? 아니야. 저! 제발! 자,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 여기는 대충 제 실력만 보여주도록 할게요. 여기 저한테 너무 어렵기 때문에 네. 십일 다시 오는 거의 못 깨긴 하는데 버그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멈추기를 해주고 시작하자마자 이거 저도 영상에서 본 건데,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이러면은 제가 파랑이가 됩니다.
또 잡을 수도 있다는 거. 어차피 이렇게 파랑이가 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좀 반칙이기 때문에. 아 진짜. 아 여긴 너무 어려워요 공략. 저도 유리하게 못 안 깬 게 아니라 못 깨요 거의 여기는. 그 보여드렸던 그 현질칼 두 개, 세 개 없으면 못 깨는 스테이지 때문에 막상 여기가 엔딩이라는 거 알아주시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모바일 게임 돌아오도록 할 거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